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영치기 영카 영영카 영카 이영석입니다. 영카의 중고차를 가장 먼저 확인하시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경기도 의정부에 있고 차량 금액은 댓글에 적어놓습니다. 확인하시고 상단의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저IG 차량 갖고 왔는데요. 하이브리드 차량 갖고 왔습니다. 하이브리드 신차 출고까지 1년 넘게 걸리는데 중고차로 사이즈 좋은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차량 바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17년도 7월에 등록된 18년 형식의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한 건도 없고요. 주인은 한번 바뀌었던 차량입니다. 제가 신차를 출고를 해줬다가 다시 이제 되팔았기 때문에 차에 대한 모든 스펙이라던가 관리 내역을 알고 있고요. 이번에 이 차를 구입을 하시면 세 번째 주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현재 신차 AS는 끝났지만 배터리 보증은 10년에 20만 킬로 전부 다 살아있고요. 블루핸즈에서만 꾸준하게 관리를 해왔기 때문에 소모품 같은 거 일체 교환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타이어 상태도 엄청 좋아요. 가져가셔서 운전만 하셔도 되는 퍼펙트한 차량이고요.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장 높은 등급인데요. 거기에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 2 155만원짜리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 주행 조향 보조 시스템, 부주의 운전 경보, 전동 경고, steering wheel, smart high beam까지 155만원짜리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어서 신차가가 4268만원이 나왔던 차량이고요. 2400cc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로 결합이 돼서 갑니다. 그랜저IG 차량 같은 경우는 무조건 앞바퀴 굴림 전륜구동으로 가는 차량이고요. 연비도 16.2나 나오는 정말 괜찮은 연비를 자랑을 해요. 기름을 한번 넣으면 내가 기름을 언제 넣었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오래 타시고요. 그리고 등록세 취득세도 감면이 40만원 정도 되고요. 여러가지 혜택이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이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전동 트렁크, 360도 around view도 기본으로 지원을 해주고요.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도 지원되는 준완플에 가까운 차량이고요. 지금 색상이 특이한데 하버시티라고 해서 따로 인디오도 된 색상이 들어갑니다. 하늘 색깔 비슷한 되게 은은하면서도 고급진 느낌을 주는 색상을 갖고 있고요. 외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하버시티 인디오도 색상이 들어갔기 때문에 색상이 되게 고급져요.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이어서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비상 깜빡이를 켰을 땐 이런 식으로 LED turn signal이 나오고요. 360도 around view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요. 레이더 센서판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서 반자율주행 전방 충돌 경고를 도와주고요. 17인치 하이브리드 전용 휠이 들어가 있고 17인치 타이어가 4짝 다 끼어져 있는데 타이어 상태도 4짝 다 좋습니다. 펜더 부분에는 블루 드라이브라고 하이브리드를 상징하는 마크가 들어가고요.
측면부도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하이브리드라는 레터링과 그랜저, 그리고 듀얼 머플러가 들어가 있어서 안정감이 있어 보이고요. 전동 트렁크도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전동 트렁크 버튼, 그랜저가 준대형 세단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널찍하고요. 반대쪽 측면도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해요. 휠에도 기스 하나 없습니다. 뒷자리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뒷자리 보시면 다크 브라운 시트를 갖고 있고요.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요. 수동 커튼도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공간은 성인 남성이 타기에 충분히 널널한 공간이에요. 이런 식으로 walk-in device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뒷자리에서 또는 운전석에서 조수석 시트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고요. 조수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1열 모습이고요. 조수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하단부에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좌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 미러, 1열에는 원터치 full auto window가 들어가고요. 후측방 경보장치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도 들어갑니다. 전동 핸들도 들어가 있고요. 시동을 끄면 핸들이 올라가고 시트가 뒤로 빠지면서 내리기 편하게 다시 타면 원상복구가 가능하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버튼, 차선 이탈 잡아주는 버튼, 후측방 경보장치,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열고 닫고 하는 버튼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94,043km고요. 핸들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갔기 때문에 차선 이탈 경보장치랑 이 버튼을 활성화하면 반자율 주행을 지원을 해주고요. 주행 보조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안전에 관련된 옵션들이 빼곡하게 들어갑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요. 버튼 시동키 들어가 있고요. 모니터 보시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여러가지 메뉴 설정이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이제 메뉴가 나오고요. 홈 프로젝션 기능을 통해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을 해주고요. 이렇게 360도 around view도 나오는데 디테일하게 뒤에 왼쪽, 오른쪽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 여러가지 메뉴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요. 공조기 설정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는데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조수석 통풍 열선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무선 충전 패드도 들어갑니다. 전방 센서, around view 활성화하는 버튼, 후측 자동 커튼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커튼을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기능을 통해서 스포츠, 에코, 노멀 모드로 주행 모드 설정이 가능하고요. 카드키도 들어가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이기 때문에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현대 스마트센스 2 155만원짜리 옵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도 되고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모든 관리 상태 완벽하게 알고 있고요. 블루핸즈에서 꾸준하게 관리를 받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주행만 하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경기도 의정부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 적어놓으니까 확인하시고 상단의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외관이랑 실내 모습 풀 샷으로 쭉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